어떤 목사님 설교 동영상을 보니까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 이야기는 이런 내용입니다. 카톨릭 신자들은 술, 담배가 자유롭잖아요. 우리 개혁교회는 청교도 신앙이 들어오다 보니까 또 술, 담배 좀 엄격하게 좀 제한을 했었습니다. 술, 담배 죄악이다 이렇게 정죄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만은 또 몸에 이롭지 해로우니까 금하는 것은 좋겠죠. 어떻든 카톨릭 신도들은 또 술, 담배 자유로우니까 성당 미사를 마치고 이제 예배당 문을 나서면서 어떤 한 사람이 신부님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신부님, 기도할 때 담배를 피워도 됩니까? 이렇게 물은 겁니다. 그랬더니 신부님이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해서는 그래도 기도하는 시간은 성스러운 시간이니까 안 하면 좋지요. 그렇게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신도가 친구에게 야, 기도할 때 담배 피우면 안 된다 하더라. 그랬더니 옆에 있는 친구가 네가 질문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대답하는 것이다. 내가 가서 다시 물을게 하고는 옆에 친구가 신부님에게 찾아갔습니다. 신부님, 질문이 있습니다. 담배 피울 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랬더니 자, 이 신부님이 얼굴이 활짝 펴지면서 아, 믿음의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기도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하면서 설거지하면서도 충분히 우리가 기도할 수 있듯이 담배를 피우면서도 충분히 기도할 수가 있지요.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는 겁니다. 자, 잘 들어보십시오. 기도할 때에 담배를 피울 수 있습니까? 와, 담배 피우면서 기도할 수 있습니까? 전체적인 상황은 어떻습니까? 틀립니까? 비슷합니까? 비슷하잖아요. 기도할 때 담배 피우는 것이나 담배 피우면서 기도하는 것이나 전체적 상황은 비슷한데 답은 다르게 나타났단 말이죠. 기도하면서 담배를 피운다 하니까 좀 불경스럽게 보이고, 그런데 반대로 담배 피우면서도 기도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믿음으로 살려는 사람이구나, 이런 인식이 든단 말이죠.
이걸 바로 관점의 차이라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상황은 비슷한데 어떤 관점으로 보는가에 따라서 다른 답이 들려올 수 있는 것, 이것을 우리는 관점의 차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도하면서 담배를 피운다, 이런 관점 보니까 불경스러워 보이는 것이고, 담배 피우면서도 그렇게 기도한다 이렇게 보니까 아, 그래도 믿음으로 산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관점의 차이입니다. 어떤 관점으로 사물이나 사람을 보는가에 따라서 전혀 다른 답이 들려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이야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15장은 오래된 신자들은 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이런 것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죠. 세 가지 비유가 나오죠. 잃은 양에 대한 비유, 잃은 동전에 대한 비유, 마지막 잃은 아들에 대한 비유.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세 가지 비유를 시작했던 이유가 있죠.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때문에 이 이야기를 시작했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로마 식민 지배 아래 있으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버리지 않았던 사람들, 늘 말씀을 묵상하고 성경 가운데 살고 말씀대로 실천하려 했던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다르게 날마다 나쁜 짓하고 백성을 괴롭히는 세리와 죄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나쁜 짓 하는 세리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한 겁니다. 어떻게 저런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함께 먹고 함께 지낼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 비난에 대하여 바리새인들에게 했던 비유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동전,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그냥 한 것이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다 하는 주님을 보고 비난할 때에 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리와 죄인들을 두고 바리새인들은 왜 그렇게 그들을 싫어하고 멀리했는지, 그런 그들을 주님은 왜 가까이 하고 좋아했는지. 자, 인물은 동일한 인물입니다. 그죠? 세리와 죄인들이 여기 같이 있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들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멀리합니다. 반대로 주님은 똑같은 세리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고 음식도 같이 먹습니다. 같은 사람인데 관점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럼 세리와 죄인들을 두고 바리새인들의 관점과 주님의 관점이 다른데 왜 다르게 보았는지 본문 중심으로 한번 찾아볼 것입니다. 첫 번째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세리를 어떻게 보았는가 하면은 버려야 될 대상으로 본 겁니다. 버려야 될 대상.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그 식민 지배 속에서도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 붙잡고 살려고 한 반면에 세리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같은 세무 공무원들을 말하는데요. 이 세무 공무원들은 자기를 지배하는 나라 로마 정부의 앞잡이가 되어서 자기 유대 백성들에게 세금을 여러분 100만 원 물릴 거를 200만 원, 300만 원을 세금을 물려가지고 그 돈을 착취해서 자기 나라를 지배하는 로마 정부에다 갖다 바치고 일부는 자기 호주머니를 채워서 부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속에 살았던 바리새인들이 세리나 죄인들을 볼 때에 매국노, 죽일 놈들. 그러니까 그들을 가까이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을 이 사회 속에서 버려져야 될 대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한 이 일들을 이해할 수 없었던 이유가 거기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명절날이 되면은 고스톱 종종 치지요? 아, 이건 거룩해서 안 칩니까? 예. 명절날 가족들끼리 고스톱은 괜찮습니다. 그 죄와 악이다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자, 고스톱 칠 때 보면 어떻습니까? 점수 내기 아무 필요 없는 피는 그냥 던져버립니다. 그죠? 왜? 점수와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거 뭐 아깝다고 뭐 다시 주워 들고 이러지 않습니다. 그러다 광이라든가 점수 내는 거 잘못 딱 던지면은 막 걷어들이려고 상대방은 낙장 불입이다 안 된다. 개사고 막 싸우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대부분 그냥 던지고 미련 없이 던지는 걸 뭐예요? 버려야 될 카드이기 때문에 그냥 던지는 거예요. 점수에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세리와 죄인들은 화투장에 점수도 없이 버려지는 카드와 똑같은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살아있으면 있을수록 우리를 더 괴롭히는 존재로 보니까 그들을 멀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들을 멀리하고 싫어했던 가장 큰 이유, 그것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냥 버려진 존재로 이해를 한 겁니다. 버려진 존재로 이해를 하니까 예수가 하는 그 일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백성을 괴롭히는 매국노 같은 세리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단 말이에요. 왜요? 그들은 버려진 자가 아니라 잃어버린 자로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이 용어를 잘 이해하고 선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버리는 것과 잃어버린 것은 다릅니다. 바리새인들은 세리와 죄인들을 버리는 존재로 봤지만도 주님은 잃어버린 존재로 봤다 그 말이에요. 즉 인생길 살다가 잠시 물질의 눈이 어두워 잘못된 길로 빠져버린 잃어버린 백성, 잃어버린 양으로 봤다. 그 관점의 차이가 이런 큰 결정을 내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세리들을 잃어버린 자로 봤다는 증거는 본문의 세 가지 비유에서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다 세 가지 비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잃어버린 것에 대한 비유잖아요. 오늘 그 첫 비유로 잃어버린 양에 대하여 비유를 하시는데, 주님은 바리새인들이 당신이 왜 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느냐고 비난할 때의 첫 번째 비유 이야기 그거잖아요. 여러분 보십시오. 100마리의 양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 마리 양은 버린 양이 아니고 어떤 양이라고요? 잃어버린 양. 그 4절에서 7절까지 아주 짧은 구절 안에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것이라는 단어가 무려 세 번이나 반복하여 나타납니다. 잃어버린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죠. 주님은 당시에 버려진 자로 여겼던 세리와 죄인들을 어떤 관점으로 보았다고요? 잃어버린 존재로 봤다는 거예요. 잃어버린. 그래서 잃어버린 것에 대한 내용을 계속 비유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잃어버린 것에 대한 비유를 했다는 것은 그 당시에 버려진 자로 여겨졌던 세리와 죄인들을 주님은 어떤 관점으로 보았는가에 대한 주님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야. 나는 당신들이 본 것처럼 버려진 자로 보는 게 아니고 잃어버린 자로 봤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자를 버린 자로 볼 건가, 잃어버린 자로 볼 건가, 이 관점에 따라 살아가는 태도와 자세가 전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 바리새인들은 당시에 잘못한 죄인과 세리들을 어떻게 봤다고요? 버려진 자로 봤죠. 버려진 자로 사람을 보면은 절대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찾지 않죠. 버려진 카드를 찾을 이유가 있나요? 안 찾지요.
여러분, 동물농장인가 어떤 TV 프로그램을 보니까 어떤 강아지가 어떤 특정한 장소 길에 1년이 가도록 떠나지 않고 계속 거기 있는 거예요. 씻지 않고 제대로 먹지 않아서 다 털은 빠지고 더러워지고 뼈는 앙상한데 언제나 그 자리를 지킵니다. 차가 오고 사람들이 오면 산으로 좀 도망을 갔다가 차나 사람이 없으면 또 그 자리에 와서 앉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불쌍하다고 그에게 음식을 갖다 주고 데려갈라 하지만도 짖으면서 따라가질 않습니다. 왜요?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런데 개는 그토록 그 장소에서 주인을 기다리는데 주인이 나타나질 않습니다. 왜 그 강아지를 찾지 않습니까? 그 길에서 버렸기 때문입니다. 버려진 강아지는 주인이 절대 찾지 않습니다. 찾지 않죠. 왜? 버려진 카드이기 때문에 찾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은 정말 대단히 중요한 대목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세리와 죄인들을 찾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 미워하고 싫어하고 멀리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우리 공동체에 필요 없는 존재로 인식하고 버린 존재로 생각했기 때문에 찾아야 될 어떤 이유도 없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그를 가까이 하고 찾는 주님을 비난했잖아요. 왜? 그는 버린 카드예요. 버려진 존재는 절대 찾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버려진 존재를 찾고 안고 가까이 하고 음식 같이 먹습니다. 왜요? 그들을 보는 관점이 바리새인들과 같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관점으로 본 겁니까? 잃어버린 존재로 인식을 하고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찾고 가까이 하고 음식을 먹는 거죠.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잠시 길 잃어버린 거죠. 자, 또 동물농장인지 뭐 세상에 이런 일이었든지 그 어떤 방송 프로그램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키우던 강아지가 점점 커지니까 결혼하고 집은 좁으니까 이 다 큰 강아지를 아는 지인에게 분양을 해 주었습니다. 잘 키워달라고. 자기 집은 도저히 키울 수 없다고. 마당 넓은 집에 분양을 해 주었는데 이 분양받은 사람이 주인처럼 개를 사랑하지 못했던지 개를 그만 잃어버리고 만 거예요. 주인이 이 소식을 듣고는 전단지를 뿌리면서 온 동네 다 찾아다닙니다. 전봇대마다 개를 찾습니다. 강아지를 찾습니다. 꼭 사람 자식을 잃은 것처럼 그렇게 찾습니다.
저는 시골 출신이라 개를 키우는 거는 먹는 줄 알고 키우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키워가지고 감나무에 달아가지고 때려잡아 먹었잖아요. 많이 때려야 맛이 있다고 많이 때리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요즘 애완견 시대잖아요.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 보면 자녀처럼 키웁니다. 이 주인이 그런 마음으로 전단지를 뿌리면서 찾아다니는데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순간에 방송국에서 유기견을 양육하 키우는 수백 마리 유기견, 떠돌이 견을 키우는 그것이 특집으로 나오는데 싹 지나가는데 어디서 많이 본 개예요. 보니까 자기가 키웠던 개가 유기견 장소에 있는 거예요. 야, 그래서 그 방송 보고 그 유기견을 키우는 장소 어딘지를 알고 수소문 해가지고 막 달려갔는데 며칠 늦었으면 유기견은 주인 어떤 분양기간이 끝이 나면 안락사 시킨대요. 안락사 시키 며칠 전에 극적으로 상망하여 막 개하고 끌어안고 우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야, 난 거기서 보고 야, 개는 먹는 게 아니고 가족이구나. 그걸 처음 깨달았어요. 그렇게 울더라. 너무 좋아. 여러분, 1년이 지났는데도 주인이 그 개를 찾고 전단지를 뿌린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 강아지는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잃어버린 존재로 봤기 때문이에요. 이 차이가 얼마나 큰 차이를 내는지 몰라요. 어떤 한 사람은 개가 주인을 기다리는데 주인이 나타나지 않는 것은 개가 이 주인이 그 개를 버린 존재로 바꾸는 것이고, 1년이 지나도 전단지를 뿌리면서 찾는 주인은 뭡니까? 그 개를 잃어버린 존재로 봤기 때문입니다. 버린 존재냐, 잃어버린 존재냐, 이 관점은 엄청난 삶의 태도와 자세를 결정짓는 단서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키우는 한 마리의 짐승을 잃어도 이토록 애절하게 찾는데 주님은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한 영혼이 길을 잃어버리고 세상 가운데 방황하고 있다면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하늘나라는 죄 없다 하는 100명보다 회개하고 죄 있다는 그 한 영혼을 위하여 더 기뻐하지 않느냐고 마지막 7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찾지 않느냐는 거예요. 잃어버린 존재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 동네에 이렇게 보면은 참 불량 청소년이라는 분들이 가끔 있죠. 애 먹이고 나쁜 짓 하고 학교 안 다니고. 그럴 때 동네 사람들은 그냥 내놓은 자식으로 여깁니다. 것들도 보지도 않습니다. 왜? 동네 사람들은 버린 자로 보기 때문이에요. 간섭하지 않습니다. 쟤 막 그냥 놔둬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불량 청소년을 끌어안고 붙잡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 합니다. 그런 분이 누굽니까? 그 불량 청소년의 부모죠.
동네 사람들은 마음대로 평가하고 함부로 막 대하지만도 부모는 그 아이를 끌어안고 다시 회복하려고 합니다. 왜요? 부모의 입장에서는 내 품을 잠시 떠난 잃어버린 자식으로 보기 때문이에요. 동네 사람은 버린 자로 보니까 찾질 않습니다. 돌아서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부모는 어떻습니까? 잃어버린 내 자녀로 보니까 찾을 수밖에 없죠. 애원하는 거죠. 얘 돌아서라고. 어떤 관점으로 보는가? 이만큼 큰 차이와 결정을 내는 겁니다. 오래전에 불량한 청년들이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도 하고 심지어 인육을 먹었다는 지존파를 잘 아시죠? 오래되었지만 이 지존파는 잘 알 겁니다. 얼마나 악독합니까? 사람을 무고한 사람을 잡아다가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화덕에 다 태워 불태워 죽여버려요. 흔적조차 없애려 했습니다. 거기다가 인육을 먹었다고도 했습니다. 세상이 발칵 뒤집혔죠. 온 나라 백성들 다 그를 죽여야 된다. 사형에 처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결국 그때 법으로 사형이 언도되었습니다. 사형에 처한다는 그 의미는 이 세상에서 버리자는 의미입니다. 버린 카드입니다. 다 그런 뜻을 가지고, 왜? 그 죄와 악이 너무 잔인하고 너무 악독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악독한 살인마들, 사람의 인육을 먹었다 하는 그 지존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가까이 하는 교도 공무원들이 있었습니다. 책들과 간증을 보면은 워낙 세상이 그들이 한 일이 너무 크기 때문에 드러내놓고 복음을 전할 수 없었지만도 몰래 몰래 복음을 전하는데 거부하고 거절합니다만 그들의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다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던 겁니다. 때로는 어릴 때 부모로부터 버림을 당하였고, 때로는 배우지 못한 한을 안고 살다 보니까 사회에 대한 분노와 악이 폭발하여 그 엄청난 죄를 지은 겁니다. 교도관은 이렇게 접근하여 그들의 삶을, 그들의 자라온 과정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러자 문이 열리자 예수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들이 예수의 복음을 접하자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악독한지, 얼마나 유가족들의 상처를 남겼는지 깨닫게 되고 눈물로 회개하게 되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한 행위가 있기에 사형을 언도받고 사형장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자기들을 회심한 그 교도 공무원들에게 내가 지은 죄가 너무 많았기에, 내가 예수의 복음을 접하고 구원의 은혜를 입는 것이 너무 크고 놀라운데 내가 이제 죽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 내가 죽거든 때로는 안구를 기증하겠다, 장기를 기증하겠다 하는 분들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크게 드러나지 않는 사건이지만도 참 기독교 복음 가운데 삶을 살았던 작은 소수의 일부 기독교도관들에 의해서 한 영혼의 구원을 입고 또 나머지 장기 기증하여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마지막 일을 다했던 지존파의 이야기는 우리가 삶을 대하는 자세, 사람들을 바라보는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한 귀한 지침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은 한 세리와 죄인들을 두고 다르게 보는 양극단의 부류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세리와 죄인들은 그들은 죄와 허물과 악한 사람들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저들을 멀리하고 배척하고 버려진 카드로 생각하니까 그들을 가까이 한다는 것 이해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악한 세리들과 죄인들을 가까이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들이 잠시 잘못된 길로 빠져버린, 잃어버린 영혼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떤 대상자들을 두고 어떤 관점으로 보는가에 따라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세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악한 이도, 아유, 저 사람 저 인간 안 돼. 이 버린 카드로 보면 절대 그들을 가까이 하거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길로 저 사람들로 한때 어떤 가정의 귀한 자녀였는데 잘못된 죄악의 길로 빠져버린, 잃어버린 존재라는 인식으로 본다면은 그들을 가까이 해야 되겠다. 어떻게 복음을 전하여 구원할까 하는 삶의 관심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저와 여러분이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에 일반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악하고 나쁜 이들을 배척하고 멀리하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눈길로 저들도 길을 잃어버린 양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말씀 안에서 바른 길을 찾아줘야 된다는 이런 심정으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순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